저의 one pick은 뉴욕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뉴욕 스타일이랑 맞는 것 같아요. 약간 그냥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예. 어, 여기도 이제 안상규 벌꿀이 있네요. 지하철에도 여기 안상규 벌꿀이, 안상규 벌꿀, 안상규 벌꿀. Are you twin? No? Uh, it means you are the most beautiful in the world. 안녕하십니까, 빻니보틀, 빠니보틀입니다. 예. 지금 첫 번째 영상으로 미국을 왔습니다. 미국 보스턴을 왔는데 빻니보틀이 사실 그 공항에서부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영상을 찍으려고 시도를 해봤는데, 사실 제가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셀캠을 들어보고 그런 적은 있지만은 이걸 들었을 때 항상 저를 팔로우 해주는 카메라 감독님들이 있었는데, 그런, 그런 감독님들 없이 그냥 혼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약간 저희 빻니보틀이 약간 부끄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공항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여기 또 여기 호텔로 들어오는 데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경치가 있었지만은 카메라를 못 켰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숙소에 들어와서 카메라를 켜고 빻니보틀의 첫 영상을 틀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보스턴이고요. 일정이 있어가지고 왔다가 보스턴의 일정을 조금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좀 스탠드업 코미디의 꿈이 있어서 스탠드업 코미디도 좀 보고, 예, 뉴욕도 가서, 예, 라이온킹도 보고, 어, 또 하버드 대학교가 있다고 해서 하버드 대학교도 가보고 여러 가지를 좀 해볼 예정인데, 빻니보틀, 예, 여행 유튜버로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보스턴. 보스턴 거리를 걷고 있어요. 예, 여기 옆에 가면은 바로 하버드 대학교가 있다고 하는데 되게 조용하네요. 예, 약간 하버드 대학교가 제가 알기로는 좀 유명한 공부 잘하시는 분들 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서울대학교가 이제 관악구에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관악구 같은 동네인가? 예, 길거리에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다 집인지 뭔지 몰라도. 예, 지금 호텔에서 나와서 걷고 있는데, 예, 한번 말 걸어보겠습니다. 예, Hello, hello, sorry. 예. 실패. 예. 자신감이 좀 부족한가? 예, 자신감, 자, 자신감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예? 예. 까인 게 아니라, 예, 아, 저기, 야, 근데 여기 특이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우리나라는 스타벅스가 있으면은 그 건물 가격이 조금 비싸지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야, 여기는 그냥 스타벅스가 되게 허름, 허름합니다. 조그맣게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예, 보이십니까? 요 정도로. 예. 스타벅스 안에 혼자. 예. 빠니보틀의 스타벅스입니다. 아하, 스타벅스. 아, 그치.
보스턴 컵 사가야겠다. 보스턴 컵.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그냥 저희 동네 카페 정도의 그 테이블 수가 있네요. 스타벅스면은 보통 일 층, 이 층, 삼 층 막 이렇게까지 가는데 지금 일 층에 그냥 한, 한 네 테이블 정도, 예, 동네 카페처럼 스타벅스가 돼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빻니보틀이, 예, 한번 미국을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nd comedy. Hello?
Hey there.
<laughs>
<laughs> Welcome in. Oh. You're in. I've got to do this one and then this one. Cool. Enjoy.
Cool. Thank you.
I will get you after the after the performance. We'll go on stage, okay?
Thank you.
오케이. 야. 예. 에, 빻니보틀, 예. 하버드 대학교 앞에 있는 스탠드업 코미디 하시는 곳 같아요. 예. 코미디 클럽 같은데 코미디를 조금 보러 왔는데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예. 한 백 석? 백 석 정도인데 절반이 안 차는 것 같아요. 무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사람이 꽉 찬 곳을 보고 싶은데 스탠드업 코미디를 할 거면 영어를 배워서 미국에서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좀 구경을 왔는데, 아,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공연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스탠드업 코미디를 미국에서 좀, 예, 보러 간 건데 뭐 중간중간에 좀 많이 있었어요. 이런 스탠드업 코미디 하는 데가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그나마 가장 가까운 데가 이제 하버드 대학교 쪽에 있어서 갔는데 사람이 많이 안 차더라고요.
아,
어. 근데 우리나라 그 메타코미디에서 하는 뭐 홍대나 종로 그런 정도 규모보다 조금 작았고, 제가 알기로는 한국은 그냥 꽉 차고 막 예매도 힘들다고 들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 그 솔직히 말해서 시차가 이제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차이 나기 때문에 정반대기 때문에 제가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뭔 말인지 모르니까 잠들었습니다. 예. 뭔 말인지 모르니까. 근데 뭔 말인지 알-, 알아듣는 영어 하시는 분도 같이 갔거든요. 근데 그분도 아, 그렇게 뭐 크게 재미가 없었고 약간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 어, 느낌의 그 코미디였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느낀 게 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이거 보시고 그러면은 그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스탠드 코미디 보고 자고 그 다음날 뉴욕으로 갔습니다. 예.
지금은 보스턴에 온 김에 뉴욕을 한번 가보기 위해서 뉴욕을 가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아침에 그 영화처럼 뭐 인턴이나 악마를 프라다를 입다 뭐 이런 것처럼 베이글에 뭐, 어? 뭐 그 도너츠에 커피 한 잔 먹고 싶어서 다섯 시에 일어나서 지금 뉴욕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너무 설렙니다. 우리가 살면서 뉴욕을 언제 한번 가보겠습니까? 예. 뉴욕에서 만약에 이제 누군가 저에게 헌팅을 시도한다. 하, 저 연예인이에요. 무조건 받아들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지금 뉴욕 가보면 라이온킹도 한다면서요? 예, 라이온킹. 예. 라이온킹도 보고 뭐 뉴욕 가서 만약에 라이온킹 뭐 보기로 해서 예매를 했는데 만약에 헌팅이 된다 그럼 바로 라이온킹 취소합니다. 예, 한번 재밌게 한번 예, 뉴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Cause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뉴욕. 그아. 조깅하는 사람도 많고 제트스키. 와우.
For a good time, and I came to prove the whole band's here and we came to move.
뉴욕. 으아.
Got a fresh haircut and two new shoes.
아, 뉴욕을 다 보네.
We're here all night like we got nothing to lose. I'm coming out the jacket cause we're turning up the heat. I wanna see you.
어, 뉴욕에 도착해서 지금 첫 번째로 가는 거는 그 있잖아요, 건물 사이에 그 멋있게 그 다리 찍는 거. 야, 그거는 뉴욕에 왔으면 다 해야 되는 거라서 일단은 뉴욕으로 온 거는 이제 아침에 커피와 베이글을 먹기 위해서 왔는데, 아, 여기 철도 밑이라 엄청 시끄럽습니다. 보스턴에서 좀 많이 늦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열두 시가 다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건물 사이에서 다리 찍는 거, 예, 그거를 한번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뭐 스위스도 가보고 뭐 여러 군데 가봤지만은, 아, 아까 그 뉴욕의 그 한강 같은 거 있잖아요. 어, 거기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저의 one pick은 뉴욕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뉴욕 스타일이랑 맞는 것 같아요. 약간 그냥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예. 그냥 날씨가 그냥 너무 좋아. 날씨가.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
뉴욕이 진짜 제가 가봤던 나라 중에 저도 스위스도 가보고 많이 했, 했는데 엄청 넓고 그 강에서 어 막 웨이크보드 타고 제트스키 타고 막 이런 것들을 보는데 그게 와 바다같이 넓고 너무 멋있고 근데 집들도 크고 막 이러니까 와 여기는 와 진짜 어떤 사람들이 사는 데인가 뭐 되게 부자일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면서 감탄을 하는데 사실 뉴욕은 사실 그런 것 같아요. 한 걸음 뒤에서 봤을 때는 진짜 아름다운 나라고 뭐 그런 건데 그 속 안에 들어가면은 조금 막 찌릉내도 나고 담배 냄새는 아닌데 무슨 무슨 이상한 냄새가 나요. 거기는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근데 사람들이 다 뉴욕 뉴욕 하면서 뭐 여러 나라에서 와 있어서 되게 관광지 같고 뭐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영상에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진짜 이십사 시간 사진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거리에 가다가 깜짝 놀랄 정도로 그 찌릉내가 나요. 어, 근데 내가 그러면은 궁금한 거죠. 우리가 가끔 우리나라에서 걸어가다가 찌릉내가 나면은 어, 여기는 사람이 없는 곳이니까 누가 누수항방리 했나 보다 이 생각 드는데, 거기는 사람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찌릉내가 난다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누가 한 거냐 이거지. 근데 내가 새벽에도 봤는데 거기 새벽에도 사람이 많아요. 근데 도대체 누가 어디서 이거를 싼 거냐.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이게 어쩌면 어디서 나는 거냐. 이게 화장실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좀 의구심이 들었는데 나한테 나는 거였더라고요. 아, 이렇게 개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이건 장난이고. 아니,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죠? 아니, 누가 이거 뭐 비둘기나 뭐 비둘기 찌릉내야 그게? 그런 것들이 좀 신기했어요. 예.
어, 미국 리얼 햄버거. 피클, 빵, 햄이 여기 소고기 패,
야, 이거 찍으면서 보니까 진짜 카메라 찍는 법도 배워야 돼. 음식도 맛없게 찍었네.
감자 프라이. 와. 수제버거네. Medium, medium. Medium입니다. 예. 진짜 소고기 백 퍼센트. 소고기 백 퍼센트인가 모르겠어요. 얘는 그냥 스테이크를 그냥 햄버거 안에 넣어버리네.
나 미디움인데.
음, 맛있다. 진짜 햄버거 느낌. 삼십사 번 정거장에 왔어요. 이제 밥을 먹고 지하철을 타고 센트럴파크로 갑니다. 예. 일부러 타보기 위해서 걸어가도 되는 거리를 가는 건데 이거 어디다 넣는겨? 이건가? 이렇게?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아, 탭이야. 종인데 탭이 되네. 어, 종인데 탭이 됩니다. 뉴욕 지하철인데 삼십사 번 지하철. 사실 지금 보면 알겠지만은 강남역만 가도 에어컨이 빵빵 나오고 모든 지하철이 에어컨이 빵빵 나오잖아요. 그리고 상가도 많고. 근데 여기는 엄청 더워요. 땀이 질질 날 정도로 덥고 약간 숨 막히고, 아, 약간 지하에 내려오니까 미국이 아니라 동남아 같은 그런 어떤 습함이 느껴집니다. 어. 지하철에 왔고요. 약간 어렸을 때 그 게임 오락실 아케이드 게임 보면은 그 와리가리 하는 게임이죠. 그 이름 까먹었네. 청바지 입고 흰색 티 입고 나오는 애랑 빨간색 도복 입고 나오는 애랑 근육맨이랑 여기 지하철에 타가지고 싸우는 거 그거 많이 있었는데 지하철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트럴 파크로 갑니다. 센트럴 파크에서 우통 깎게요.
햄버거를 먹으면서 맥주를 한잔해서 얼굴이 살짝 빨가고요. 지금 지하철을 탔습니다. 처음으로. 아, 근데 이제 지하철 안에 에어컨이 또 빵빵이 틀어놔서 시원하네요. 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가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센트럴파크로 갑니다. 어, 여기도 이제 안상규 벌꿀이 있네요. 지하철에도 여기 안상규 벌꿀이 있습니다. 안상규 벌꿀. 안상규 벌꿀. 센트럴파크에 왔습니다. 스타벅스, 뉴욕 스타벅스 또 먹어야 돼요. 이거 스타벅스에서 스타벅스 커피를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저 닮, 나 닮은 것 같은데. 예.
나 닮지 않았어?
그죠? 약간 저 닮지 않았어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Light it up, light it up, pedal to the metal. We're gonna take it to a whole nother level tonight. All right? A whole nother level.
센트럴파크.
I don't know what we've been waiting for. It's time to hit it like we never ever hit it.
Strawberry with cream.
Sorry?
Cranberry with cream.
Somebody?
Cranberry.
Somebody? 파라페?
Fresa con crema.
어, 그래서 I don't know. 오케이. 아, 돗자리 깔고 자고 싶은데. 아, 누울 데 없나? 누울 데? 아. 아, 센트럴파크에 그냥 누웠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어, 시차 적응이 안 돼서 너무 피곤합니다. 자, 좀만 잘게요. 자고 일어났는데 가방이랑 안경이랑 싹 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제 지금 앞에 view는 제가 보는 시선은 이렇습니다.
말로만 듣던 센트럴 파크를 가봤습니다. 사실 이게 시차 적응이 안 됐는데 진짜 돈 아까워서 억지로 가는 거예요, 다. 지금 이런 것들이 사실 그냥 호텔에서 쉬는 게 편한데 이거, 이거 왔으니까 가야 되잖아요. 그런 spot들을 지금 졸린 상태에서 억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컸어요. 진짜 뭐 연트럴 파크 뭐 이런 우리나라에서 뭐 센트럴 파크를 오마주 해가지고 이름 지어놓은 곳이 우리 가끔 있는데 그런 거에 비할 수가 없게끔 진짜 엄청 컸어요. 실제로 우리 갔던 사람들끼리도 서로 잃어버렸어요. 너무 커가지고. 진짜 너무 큰 그런 곳이다. 근데 좀 역사가 있고 좀 오래돼서 그런지 되게 오래된 느낌이 있었어요. 뭐 나무들이나 이런 것도 다람쥐들이 비둘기 마냥 사람을 봐도 안 도망가고, 예, 어딜 가나 뭐 마로니에 공원처럼 캐리커처 그리시는 분들이 있고, 예, 그런 느낌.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가다가 갑자기 찌릉내가 났다. 그래서 네, 예, 알고 봤더니 제 냄새였더라고요.
공원에서도 나요?
타임스퀘어 빤스, 핑크 빤스. 약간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 담배 냄새가 아닌 것 같은데. 타임스퀘어 사람이 엄청 많고 홍대 길 막아놓은 느낌.
지금은 라이온킹을 라이온킹을 보러 갑니다. 라이온킹 라이온킹! 안에는 촬영이 물론 안 되겠죠. 들어가서 재밌게 보고 올게요. 예, 노래를 멋지게 듣고 시차 때문에 잠들 수도 있지만 재밌게 한번 재밌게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라이온킹. 하히야 하라니야 굿바이. 어, 라이온킹을 보러 들어왔는데 너무 좋은 게 제 옆자리는 싹 비었습니다. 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제 옆자리는 싹 비었어요. 아, 라이온킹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온킹을 태어나서 처음 봤는데 이거는 꼭, 꼭 봐야 된다. 라이온킹을 디즈니 만화로 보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그거를 그대로 표현했어요. 이 무대 연출력이나 배우들의 연기가 영어라서 못 알아들었지만은 내용의 흐름을 다 대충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보는데 그 무대 의상과 뭐 연출이나 이런 것들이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니긴 하지만은 그거 이상으로 뭐 신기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라이온킹 그 아빠가 이제 돌아가셨을 때 물소떼들한테 막 치여가지고 죽는 그런 장면이 만화에서는 표현이 되잖아요. 근데 그게 무대에서 표현이 돼요. 아, 그런 연출력들을 보고 엄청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싹 빈 거예요, 진짜?
나중엔 차더라고. 예.
아, 나중에 들어왔어요.
늦게 오셨어요. 늦게 해서.
아, 아, 재밌어.
예. 동남아 분들인데 늦게 오셨어요. 예.
타임스퀘어를 빠져나와서 이제 차로 가서 이제 보스턴으로 이제 향해야 됩니다. 뉴욕의 하루는 진짜 뭐 모르겠어요. 마지막에 이제 저녁에 이제 타임스퀘어의 밤은 사실 뭐 우리나라 압구정동이나 뭐 다른 나라에 가도 밤에 그런 축제는 많이 있어서 그렇게 감흥은 없는데, 아, 오늘 뉴욕에 도착했을 때 그 허드슨강에서 그 제트스키를 타고, 그리고 그 높은 빌딩상에서 러닝을 하고, 그리고 뻥 뚫린 그 허드슨 강이 우리나라 한강도 이쁘지만은 여기가 한 네 배 정도 이상, 네 배 이상 정도 더 넓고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취해 있어가지고 지금, 아, 그리고 라이온킹 너무 좋았고, 아, 그리고 뉴욕 그 허드슨강 주변은 너무 깨끗해가지고 여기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만은 이 뉴욕 이 시내 이 안쪽에는 약간 그 찌릉내가 많이 나요. 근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오줌을 언제 싸는 거야 도대체? 왜 찌릉내가 나는 거지? 이렇게 사람 많은데 오줌을 이 거리에다 언제 싸는 거야? 예, 그게 좀 신기했고, 죽기 전에 한 번 더 오고 싶은 곳, 예, 영어를 배워서 한 번 더 오고 싶은 곳, 그런 곳입니다. 뉴욕, 뉴욕에서 빻니보틀이었습니다. 안녕.
그러면 뉴욕 여행 끝나고 다시 보스턴으로 가신 거죠?
음. 그죠. 그 하루 일정 끝내고 그 저녁에 다시 이제 네 시간 운전해서 갔죠. 근데 이제 기름이 떨어졌어요. 주유소에 갔는데 렌트를 한 거잖아요. 근데 그 디젤이냐 휘발유냐 그게 안 적혀 있는 거예요. 근데 새벽이라 렌트 회사가 다 잠들어가지고 전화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나 디젤이 있지 외국은 휘발유다 얘기를 했어요.
근데 같이 가신 분이 검색을 해보더니 일 퍼센트의 확률로 미국도 디젤 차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일 퍼센트의 확률 때문에 이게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몰라서 주의를 못했어요. 그래서 내가 구멍을 넣어봤죠. 봐봐요. 디젤 거는 안 들어간다. 가솔린 거는 구멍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건 가솔린이 맞다. 아, 근데 이게 디젤이면 어떡하냐. 일 퍼센트의 확률로. 가솔린이다. 뭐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안 갈 거냐. 한 시간을 실갱이 했습니다. 주유소에서.
아, 진짜요?
예. 결국은 그 폭탄처럼 빨간 줄이야 파란 줄이야 하다가 가솔린 넣자. 그래서 가솔린 넣었어요.
어.
그래서 그 한 시간 계속 거기서 시간 지체 많이 해가지고 시차가 더 꼬였던 그런 하루였죠. 그리고 다시 뉴욕으로, 뉴욕에서 이제 보스턴으로 갔죠. 보스턴 일정은 이제 그 다음날 이제 하버드 대학교로 가고, 예, 그 교수님과 만나고, 저는 이제 한국에 와서 그분이 유명하다는 걸 알았어요. 마이클 샌들이라는 교수님이 있는데 그분을 좀 강의를 듣고 그분을 만나보는 시간도 있고 그랬는데, 예, 저 영어 선생님이랑 둘이서 같이 뭔가 그래서 술 한잔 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뭐 여기저기 좀 물어봐가지고 뭐 한두 시까지 하는 펍을 찾아가지고, 예, 한번 갔습니다. 예. 예, 거기서 이제 또 뭐 영상에 나오겠지만은 거기서 이제 뭐 무대가 있는데 칠공팔공처럼 뭐 누, 사람들이 와서 노래 부르더라고. 약 악기를 갖고 와서. 근데 우리 영어 선생님 또 쇼맨십이 있었는지 자기가 노래를 불러보겠다고. 그래서 그 즉석에서 그 외국인 분에게 요청을 했더니 오케이를 해가지고 노래를 불렀고, 그리고 저한테 즉석으로 뭐 영어를 내가 이런 말 하고 싶다 보니까 그걸 영작을 해주셔서 그 점원과 영어를 하면서 좀 놀고, 어, 무대 위에서 그 영어 선생님을 제가 소개를 하는 영어를 또 합니다. 외국인들이 잘 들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선생님이 그 북한과 남한이 있잖아요. South Korea, North Korea. 근데 나가가지고 나는 뭐 North Korea라고 하래요. 그러면은 애들이 좀 처음에 놀랄 거래요. 그 다음에는 장난이다. 어, 나 South Korea다. 이렇게 하면 웃을 거래요. 안 웃던데요. 근데 그게 내 발음이 이상해서 그런지 몰라가지고 뭐 어쨌든 뭐 그런 경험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외국인 분이랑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 그 일하시는 분이랑. 예. 지금은 보스턴의 한 바에 와 있는데, 바에서 이제 위스키 한 잔을 하고 있는데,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는 약간 오픈 무대, 약간 칠공팔공, 우리나라로 치면 칠공팔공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노래를 합니다. 근데 저랑 같이 온 영어 선생님이 자기도 부른다고 해가지고 노래를 부르게 됐습니다. 예. 노래를 계속 검색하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아, 굉장히 굉장히 설레고 이것이 여행의 묘미입니다. 이것이 영어를 배우는 이유죠.
아, 그래요?
네, 굉장히 떨립니다.
예.
심장이 막.
예. 아, 우리 영어 선생님이 갑자기 어, 이거 오픈 무대인 거를 확인하고 저도 나도 노래 부르겠다 그래서 마지막 번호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Hello guys. Uh, my name is 상준. Okay? My name is 상준. Uh, I'm comedian in North Korea.
Just kidding. My comedian in South Korea. Uh, uh, okay? Uh, is it okay? Uh, is it okay to uh, take a video uh, to remember this moment? Are you guys okay? Okay, uh, video. My friend will sing Korean song. Are you guys okay? Okay, let's. This is Royal.
안녕하세요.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상준 씨, 영어는 굉장히 재밌고 흥미로운 겁니다. I love you guys. 해질 무렵 바람도 몹시 불던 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버스 창가에 앉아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와, 비디오.
와우. 이게 영어의 재미고 이게 여행의 묘미죠.
어, 오케이.
상준님도 이걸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You wanna hear uh, something funny?
I would love to hear something funny.
Okay? Okay. Uh, are you twins?
Twins?
Twins? Are you twins?
No.
No? Uh, it means you are the most beautiful in the world. You are the most beautiful woman in the world.
Oh, you're too sweet.
Ah! <laughs> Okay, thank you. Wow! Wow! 영어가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우와!
이분이 엄청 친해져서 이분이 계속 우리 앞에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또 팁도 이렇게 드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좋게, 예, 재밌게 놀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이번 기회에 와, 영어만 되면 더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혼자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예, 많이 배웠죠. 예. 그리고 아까 그 바에서 봤던 여성분이 저한테 나이가 한 스물두 살 정도 보인다고 했고, 그래서 제가 영어를 배우려고 해요. 그리고 야구장에서 만났던 그 여성분도 저한테 열다섯 살 같이 보인다고 했어요. 진짜 장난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진짜요.
열다섯 살이요?
예, 예. 제가 모자 쓰고 이렇게 다니니까 열다섯 살 막 책가방 메고 이렇게 다니니까 열다섯 살인 줄 알았다 이렇게 한 거예요.
How many years old am I?
Um, you are fifteen.
fifty?
Five. Fifteen.
fifty?
오십이.
열다섯 살?
Is it fifteen or fifty-one?
Fifteen. One five.
One five, 열다섯 살처럼 보인대요.
Are you kidding? No? 미국에서 저가 열다섯 살입니다. Wow!
아?
Wow! I love you. Wow!
어, 멋진 모습으로 또 나와야 되는데 여전히 빻니보틀 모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많은 날들이 지났기 때문에 어, 한번 해외에 가면은 사람들이 다 이게 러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귀찮지만 한번 러닝을 해보러 왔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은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여행 일정을 다 찍진 않았어요. 예, 제가 이제 아주 미숙하다 보니까, 예, 혼자 갑자기 카메라 켜는 걸 미숙하다 보니까, 예, 그리고 뭔가 좀 정해서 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중구난방으로 막 찍었는데, 예, 일단은 컨텐츠를 확실히 좀 재밌게 만들어가지고 아이디어를 미리 좀 짜가지고 뭘 찍을까라는 구성을 가지고 한번 다음 여행 때는 도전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무리는 예, 여기 보스턴, 보스턴, 예, 예, 하버드 대학교 예, 인근 부근을 한번 러닝을 할 건데 그 view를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빻니보틀이었습니다. 저 뜁니다. 이 영상이 제가 찍은 영상이 어떻게 담길지는 저도 잘 몰라가지고 어떻게 담기는지 봐서 카메라 잡는 것도 좀 배우겠습니다. 감사하세요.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Cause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빻니보틀 처음 찍어보셨잖아요.
음, 음.
어떠셨어요?
확실히 이제 여행 유튜버 분들이나 비제이 분들, 예, 혼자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이 대단하다. 혼자서 연출력도 있고 카메라 각도도 잘 하시는구나. 그 전에는 몰랐는데 이거 혼자 해보니까 알게 됐고, 여행 유튜버도 그냥 대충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조금 계획이 있고 열심히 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행 유튜버는 놀면서 돈 버네 이런 생각을 하지만은 저는 이번에는 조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다가 좀 바뀌었어요. 아, 이게 놀면서 돈 버는 게 아니라 이게 자기의 여행을 조금 포기하면서 그 시간을 빼가지고 되게 힘들게 찍는 거구나. 그리고 영상이 나오기까지 재밌게 좀 조회수가 많은 영상이 나오기까지는 좀 힘이 드는 거구나. 그래서 그분들을 리스펙하게 됐고, 저도 좀 공부를 해가지고 다음 여행 때는 좀 더 열심히 찍어가지고 그 해외 그 모습을 좀 생생하게 좀 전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예.
빻니보틀이 그러면 이 화가 또 나오겠네요, 나중에는.
뭐 조회수가 나오든 안 나오든 저는 좀 일단 계속 할 것 같아요.
어.
예. 십 년 뒤에는 진짜 제대로 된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빻니보틀 보스턴과 뉴욕이었습니다. 예.
And don't forget the tip, the sun went down, but we still roll it. The band's still going, playing all the hits. I guess I'm now too legit to quit. I'm coming out the